반갑습니다. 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우리 새벽에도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우리 허락하시고 또 지난 주일 어린이 주일을 지내며 이제 오늘 또 부모님 주일을 또 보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 우리 부모님들을 통해서 더 잘 나타나질 수 있기를 원하옵고 끝까지 주의 말씀을 붙들고 효도하는 주의 백성들로 삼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이 아침에도 귀하고 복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 하나님 임재하시고 우리 마음을 만지시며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제가 제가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느니라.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덮으며 반석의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아 스며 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아멘. 오늘 이 하나님의 말, 오늘 이 말씀은 욥도 세 친구의 어떤 의견도 아니, 아닙니다. 아마 학자들은 말하기를 욥기를 이렇게 편집을 한 편집자의 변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욥이 세 친구와 긴 토론이 끝나고 또 하나님 앞에 이제 이 말씀, 그들의 토론을 정리하는 이 작가가 나타나 있습니다. 이게 고난과 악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보아야 되며 하나님은 어떻게 다스리고 계시는가에 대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되는데, 특별히 이 고난과 악의 문제를 다스리는 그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알 수 없는 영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과 세 친구는 욥의 고난과 하나님의 통치라는 주제를 놓고 아주 참 그 깊은 토론을 서로 하게 되어졌습니다. 세 친구는 그 엘리바스라는 그 친구의 그 말에 근거로 해서 욥에게 숨겨진 죄악이 있다는 것을 가지고 계속 욥을 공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욥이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결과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 프레임을 가지고 욥에 대해서 계속 공박을 했지만 욥은 일부는 또 그 말에 신뢰를 할 수 있겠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그들이 말하는 그 악한 죄, 뭐 과나 과부를 또 돕지도 아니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아가고 뭐 이러한 죄를 지은 것이 하나도 없는데 왜 욥에게는 이런 어려움이 다가올까에 대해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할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욥이 그것이 아니라고 반박을 할지라도 세 친구들은 끝까지 욥의 죄를 들추어 내렸고 했었습니다. 욥은 까닭없이 하나님이 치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할 수 없고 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악인들이 꼭 악을 범했다고 해서 바로 하나님이 징벌하시는 것은 아니었다. 심지어는 죽기까지 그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있다가 어, 무덤에 들어가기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는 이 부분을 욥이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어떤 이 신적인 해설자라고 그럴까요? 이제 이 욥기를 쓴 어떤 작가가 이제 앞선 토론에 대해서 이제 판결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고난과 악의 문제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이 결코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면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려는 곳이 있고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이 얻는다. 사람은 이 지혜를 가지고 지금부터 수천 년 전이지 않습니까? 그때도 철을 만들고 동을 만들고 참 이런 것을 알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짐승들은 할 수 없다는 거죠. 그 짐승들은 사납고 또 다른 짐승을 죽일 수 있고 자기 먹이를 위해서 그렇게 살아갈 수는 있지만 이 사람이 발견한 이 모든 것들을 짐승들은 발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의 지혜로 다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고난과 악의 문제를 가지고 또 많이 토론을 하고 했지만 답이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 사람이 알 수 없는 영역이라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또 다 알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하고 믿는 것이 아니고 믿고 나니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각종 광물과 보석을 채굴하는 능력이 우리 인간에게 있습니다. 인간들이 어떻게 발견을 해서 또 그 속에서 은을, 은을 발견을 해내고 금을 발견해내고 철을 만들고 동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이 고난과 악의 문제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그 지혜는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거죠. 인간이 잘 만드는 것에 대해서 짐승들이 알 수 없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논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파악할 수 없는 인간의 한계가 있다는 거죠. 우리 인간은 땅속에 있는 많은 것을 캐내고 발견하고, 요즘 뭐 어떤 그 광학의 발견, 어, 전 어떤 목사님이 뇌수술을 했는데 칼을 대지 않고 뇌수술을 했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감마선을 가지고 우리 엑스레이 뭐 찍듯이 이렇게 감마선이라는 광선이 있어요. 이 광선으로 그 모든 그 악성 종양을 떼냈다는 겁니다. 그 과거에는 사람 뇌를 수술을 하면 또 머리, 그 머리를 이렇게 또 뚜껑을 떼내고 뭐 그렇게 해서 수술을 하는데 지금은 그냥 레이저 같은 것으로 해가지고 깨끗하게 떼낸다는 거죠. 참 신비로운 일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모르는 것이 아는 것보다 더 많습니다. 하나님의 그 오묘하신 일들, 하나님의 역사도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고난과 악의 문제를 다스리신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우리의 능력 밖의 영역입니다. 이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어떻게 다, 다 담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어거스틴이 그런 이야기를 했죠. 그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퍼낸다고 하는 것은 바닷물을 우리가 바가지에 담는 것과 같다. 아무리 아무리 해도 바닷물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 무궁무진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어떻게 다 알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럴 수가 없죠. 특히 세 친구는 욥의 고난을 논하면서 자신들이 하나님의 길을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욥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 않습니까? 또 욥을 정죄하고 회개를 촉구를 했습니다. 자기들은 꼭 한 가지 가지고 있는 그 고난을 보응의 원리로만 생각을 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오묘하신 일들을 다 알 수 없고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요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데 왜 응답이 없습니까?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악을 행함에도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까? 참 이런 그 미스테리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여전히 계시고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계시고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불가해한 하나님의 지혜, 우리는 그 앞에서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하시는 위대하고 크신 일 앞에 늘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 이 세 친구들처럼 남을 정죄하고 또 자기가 가진 지식을 가지고 남을 압박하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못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더욱더 겸손하게 고난과 악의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됩니다. 내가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계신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절겨 순종하며 말씀을 따라 참 끝까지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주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지혜, 그 크신 그 사랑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의롭게 우리의 모든 삶을 간섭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예배가 하나님 앞에 복되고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광 홀로 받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